책 말하신 거예요?
예.
만 오천 원인데요.
아, 그거.
그 거기가 중고책 뭐 이런 거라 좀 싸요. 고마워, 나를 위하는 마음. 저런 애가 어디 가서 칭찬받는 건 군대 가서 맞을 일은 없겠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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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수업하려고 하는데 맥을 딱 한대요. 선생님 이 책이요? 이러면서 딱 끝내요. 자, 갑시다. 이거 밤에 수업 준비했는데 기억이 가보자. 자, 대간접지맥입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쓸, 필, 쓸 건 쓰는데 뭐냐면 내가 필기하지 않는데 내가 막 뇌까리는 말들 중에 네가 필요한 말을 막 쓰는 거야. 볼펜 같은 걸로. 내가 빨간색 막 이렇게 하는 건 사진 정리하면 되는데 저거는 쓰지 않는데 막 말하는 게 저거 도움될 것 같다. 그럼 네가 막 쓰는 거야, 옆에다가. 집중해. Habits create the foundation for mastery. 어, 습관은 익숙함을 만든대요. 완숙함을 만든대요. 마스터가 가지는 기술이죠. In chess에서 it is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오는 걸 기대해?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나왔어. 그 사이에 only부터 시작하는 부사절 나왔으니까 강조용법이에요. 이게 주제야. 체스에선요. that 이하 that 이하 하는 것, 즉 a player can focus on the next level of the game. 그 경기에 그 다음 수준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건 다름 아닌 only after 뭐뭐 이후에서부터다. 이거 한 다음에야 이렇게 된다. 다음 레벨로 집중한다는 거야. 이거 한 다음에서나. 이거 only after 앞으로 튀어나가는 도치 문장 만들면 얘가, 아니 only after가 맨 처음에 나오잖아요. 부정어 도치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럼 뭐가 돼야 돼? only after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 뭐야? 뭐로 시작해야 돼? only after 어쩌고 저쩌고 automatic. 그 다음 뭐로 시작하냐고. Can a player focus 이렇게 나가야죠. 얘가 의문문 어순이 돼야 되니까. only가 부정어라. 그게 뭔 소리예요? 왜 또 쓸데없이 문법을 하고 앉아있어. Only then can we eat dinner. 이거라고요. 이게 only가 부정어라. 옆에 부사밖에 못 와요. 그럼 나머지 어순이 뭐야? 의문문 어순 된다고요. 원래 문장은 뭐야? We can eat dinner only then. 우린 저녁을 먹을 수 있다. 그때에서야 비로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또 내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부정어.
여기 있던 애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도치, 부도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시험 범위 안에 있다면 나는 그걸 써주겠다 이거죠. 그거 안 나와요. 근데 왜 안 나오나 생각해보면은 너무 어려워. 애들이 몰라서 틀린 애들이 많아. 그래서 안 내는 걸 거예요. 마더텅에서 고삼 거까지 끝낸 거야 실제로. 그게 알아? 갑시다. 어쨌든 다음 수준까지 올라가려면 에, basic movements of the pieces have become automatic. 그러니까 기본적인 움직임 같은 것들이 자동적이 되면, 자동적이라는 게 habit이라고 본 거예요. 계속 하니까 자동이 됐어. 그러고 나면 뭐야? 다음 레벨. 다음 레벨 뭐 높은 레벨 아니야. 능숙함, 능, 어, 통달함. 그러면 능숙함 가려면 어떻게 된다고? 어, 자동적으로 막 둬야 돼. 이게 체스는 난 몰라요. 웬만한 서양의 문화는 알려고 그러는데 체스 잘 몰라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뭐 퀸은 어떻게 움직이고 뭐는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거 다 알아야 된다는 건, 나이트 뭐 기사 같은 거 어떻게 움직이고 다 알아야 돼. 이 자동적이 돼야 다음 단계로 간다. 장기 생각하면 돼요. 포가 어떻게 움직이고 상이 어떻게 움직이고. 가자. Each chunk of information, 각각의 정보의 덩어리들은 that is memorized, 외워진 거니까 얘가 얘 아니야? A로 봐야지. B는 아니잖아, 얘들아. 얘는 높은 수준을 말하는 거잖아, B는. 암기되어진 그러한 정보는 opens up, 열어 제낍니다. The mental space for more effortful thinking. 더 애를 많이 쓰는 생각. 그냥 next level 가겠다는 거 아니야. 더 생각 많이 하겠다는 거 아니야. 얘가 B가 된다는 거죠. 이걸 못 맞춘다니까. A, B를 못 맞, 이거를 A, B 구조를, A, B 구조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이 말을 내가 작년인가 그 고등학교 삼 학년 애들 막 할 때 이비에스 거를 봤거든? 그 이비에스 연계 교재 그게 동영상 있단 말이야. 그 더 많은 무슨 그 저기 거기 이비에스 분들은 정보를 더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같은 거 들 때 더 좋은 예가 있어서 문장이 좀 막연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내가 일부러 에이비에스를 들어가서 봐요. 그러면은 내가 예를 생각하지 않아도 그 예를 이 사람이 얘기해줘요. 왜냐면 그 교육과정 평가이든 어디든 만든 문제에 대한 배경 지식을 알려준단 말이야. 서울의 대형학원 같은 데는 심지어 그런 것들을 막 찾는 팀이 있어가지고 어디서 나온 지문인지 막 해가지고 자료를 만들더라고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게 그렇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비에스를 보면은 무슨 얘기하려고 이렇게 서론이 기냐? 에이비 구조란 말을 하고 한다니까. 정말로 에이비 구조란 말을. 이게 에이비 구조예요, 이게. 나만 하는 말이 아니더라니까. 몰라. 내가 에이비라는 그런 것들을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 이비에스를 보다 보니까 그 사람이 에이비 구조란 말을 하길래 내가 그다음부터 에이비 구조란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에이비 구조란 말을 먼저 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에... 내가 다 만들었다. 그건 아니겠지 설마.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어떻게 나 혼자 다 만든 거겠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A는 보통 처음에 오지 않아요. A가 오는 건 첫, 하나밖에 없어. B나 C가 먼저 오는 거야. 꼭 이 말을 하고 넘어가. 이게 A가 먼저 오는 건 딱 한 번 있었어요. 딱 한 번 있었다고 이비에스 강사가 얘기더라고.
그럼 가봐야죠. You fall into mindless repetition에서 너는 생각 아무것도 없는 반복으로 나락으로 떨어진대요. 나쁜 쪽인가 봐요. 여긴 너가 나오지도 않았지만 It becomes easier to let mistakes slide. 그러니까 실수 같은 것들이 막 일어난다는 거, 그러기가 쉽다는 거예요. When you can do. 이게 선생님 let mistakes slide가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틀렸어요. 야, 여기 나쁘다는 뜻인데 실수가 이거 미끄러짐 아니니? 얘가 실수들이 나온다는 얘기겠지 뭐. Let mistakes slide가 숙언지 뭔지 네가 알게 뭐야. 앞에 너가 어떤 상태로 떨어진대요. 아무 생각 없으면 반복만 하는. 얘도 나쁜 쪽이니까 실수가 일어난단 말이겠지 뭐. 모든 단어를 다 알고 모든 표현을 다 알고 네가 수능 시험을 볼 거라고 생각하지 마. Guessing을 해야 돼. 그걸 educated guessing이라 그래. When you can do it good enough, 네가 그걸 충분히 자, 열심히 충분히 했다면 할 수 있을 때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할 수 있을 때 you stop thinking. 아, thinking을 안 한다는 말이 결국은 mindless란 얘기구나. 생각 안 한다잖아. 같은 말 아니야? About how to do it better. 더 잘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게 되는 경, 상태가 되고 이런 말이겠네요. B로 가봅니다. 그러나 그러나는 이 앞에 말과 뒤에 말이 오피여야죠. 반대말이 오피가 반대말이야. P는 paraphrase 같은 말이고 오피는 opposite paraphrase에서 반대말이야. 그러나 the benefits of habits come at a cost. 그럼 봐봐. 이 습관이라고 하는 A의 장점들은 대가가 있다고요. cost란 말을 너네가 이해를 해야 돼. cost는 co가 함께고 st가 서다잖아요. 비용이라고요. 여기는 뭐의 반대말인 거야? 어, 기 뭐라 그럴까요? 뭐죠, 뭐죠, 뭐 저기 뭐 기쁨이라고 할까요? Joy라고 할까요? 이게 어떤 행위를 했단 말이야. 기쁨이 있다면 제주도 이 박 삼 일 놀러 갔는데 날씨도 좋고 너무 좋더라요. 진짜 작년에 언제 제주도 갔는데 마라도를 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난 우리나라에서 본 경치 중에 제일 멋있는 게 마라도 그 들판, 파란색 바다와 노란색 들판이 그 사진도 많이 찍어놓고 여기 어디 있을 걸 내 바탕화면 사진 그거 아닌가? 아, 그 집에 가면 바탕화면 사진이 그거예요. 너무 멋있더라고. 또 헛소리 하고 있네. 아니, 백만 원을 들여서 기쁨을 얻었다면 네가 아니 sorry 백이라는 기쁨을 얻었다면 네가 백만 원을 지불해야 된다니까. 이 기쁨이란 백과 함께 서 있는 게 백이에요. 얘는 bad라고. 얘는 good이라고요. 아, 좋은 게 있으면 그만큼의 마이너스에서 영이 되는 거 아니야. 플러스 백, 마이너스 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지금? cost란 말이 나왔을 때 네가 어떤 느낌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라고요. 얘는 bad라고요.
그러니까 이 습관이란 거의 이익은 비용이 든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이 비용이 드는 거니까 이 bad 얘기 나오잖아요. 결국은. 그럼 뭐야, 얘는 습관이라는 거 A에 구신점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A에 습관의 이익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러나 습관의 이익은 bad라고 A가 bad가 되는 상태란 말이에요. 아, 왜 이딴 식으로 해요? 그냥 읽다 보면 문맥 흐름상 그렇게 되는데 뭐 이딴 식으로 해요. 너 나중에 후회하지 마. 무슨 말을 하면 얘들이 네 앞에 스쳐 지나간 고삼들은 다 바보란 말이야. 뭐야. 서울대 수의다가 애들은 얘네들은 다 바보야? 걔들이 바보래서 이거 고삼까지 이거 수업 듣고 갔니? 네가 결국에 언젠가는 지푸라기라도 잡을 때 이걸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에이비씨 구, 아니, 에이비씨라고 이렇게 선, 삽이, 아니, 순서 문제에서 이게 답이 씨비에이네요. 씨비에이면 봐봐. 요 글의 박스의 마지막 부분이요. C의 첫 번째 부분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씨비에이면 C의 마지막 부분이요. B의 첫 번째 부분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B 다음에 A다. A, B의 마지막 부분이 A의 첫 번째 부분하고 연결이 돼야 된다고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왜 이거 신경 안 써? 지금 우리 뭐 한 거야? 여기서 B에서 그러나 에, 습관은 나쁘다 이게 나왔단 말이야. 그럼 답이 지금 씨비에이라고 치면 C의 마지막이 습관은 좋은 것이요. 습관 들어야 돼. 이게 끝날 거라고요. 그러나 습관 들이는 것에 단점이 있다. 이 말이 시작된 거 아니야. 나쁜 말이 단, 시작이 얘야. 그럼 이게 비에이라면 A도 뭐야? 습관의 단점이 나와야 된다고. 그렇지 않니? 이 구조가 이거란 말이야. 뭐야? A는 여기 여기의 내용은 A 즉 습관이 이 B로 가는데 아주 좋은 거, 필요한 거다. 지금 이거 글 안 봤어요. 글 본지 오래됐어. 근데 얘가 지금 C가 먼저라면 뭐 나와야 돼? 그러니까 A가 돼야 A가 좋은 거라. 그래야 B가 되는 거야. 능숙해지는 거야. 습관을 들이면은 연습을 많이 하면 능숙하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 뭐 나온 거야? 그러나 나왔단 말이야. 그러나 뭐야? A가 bad인 것도 있단 말이야. 그 bad인 거에 이런 면이 있다니까. A에 bad가 있는데 이게 bad 일, bad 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거예요. 구조가요. 본지 오래됐어. 그걸 하려고 지금 however 가지고 오핀 이딴 짓거리 하고 있는데 읽으면 다 되는데 이딴 식으로 관조적으로 쳐다보지 말고 네가 생각을 하란 말이야. 네가 정말로 이 문제 하나 때문에 이 등급 돼서 인서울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면 그때 돼서 후회하면 뭐하니?
네가 나보다 나중에 영어를 더 잘하겠죠. 서울대 영어교과 가서. 일단 나는 밟고 가야 될 거 아닐까? 나는 밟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나중에 더 좋은 이론이 만들어지면 나한테 좀 알려줘. 나중에 막 책이 나와요. TSS 그 위대함 뭐 이러면서 나와가지고 내가 했던 말 그대로 해가지고 지인으로 책 내기만 해봐. 하여튼 찾아가가지고 진짜 어 깜짝이야. 거울 났더니만 내가 나를 노려보고 있어. 어 깜짝이야. 인상 엄청 쓰는구나 수업할 때. 하자. 그래서 at first 한번 봐봅시다. 이제 C로 가봅시다. This is true for everything, anything you attempt. 네가 시도하는 그 모든 거에 다 사실이라고. This가 뭔지는 뭐 뭐든 안 되겠어. 근데 이 문맥상은 지금 답상으로서는 이게 박스라는 얘기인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니? When you know the simple movement, 어떤 간단한 움직임들을 알 때 so well, 아주 잘 알아서 that you can perform them without thinking. 얘가 이거잖아. 단순한 것들을 봐봐. 이게 A란 말이야. 이게 단순한 것들에 대한 얘기 어디 나왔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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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ic 여기 있잖아요. Basic movement. 아, 기본적인 움직임들을 알아야지. 그게 단순한 움직임들 아니야. 너무 잘하니까 어떻게 돼? Without thinking이 뭐라는 거야? 생각하지 않고도 뭐라는 거야? 얘가 automatic이란 말이야. 그냥 자동적으로 되는 without thinking이 A란 말이야. A에 뭐가 있었니? 박스에 habit이고요. Automatic이고요. 어딨어? Memorized란 말이에요. 생각 안 해도 돼. 얘도 생각인데요. 얘는 더 애를 써야 되는 생각. 얘란 말이야. Next level. 레벨 아니야. 레벨이야. 발음은. 생각 안 하고도 네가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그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다. You are free to pay attention to more advanced 나오잖아요. Next level. 더 진보된 쪽으로 디테일들을 너가 집중하는 게 편하단 말이야. 이런 방식으로 habit은 backbone, 척추 아니야. 등뼈. 등 아니야. 명사로 back이. 척추다. Of any pursuit of excellence. 추구. 뭘 추구해? 우수함을 추구하는 것의 기본 아니야. A가. A가 돼야만 B가 되는 거야, 인마. 그러다 뭐야? 그러나 A를 했더니만 안 좋은 게 있더라. 첫 번째, 그런 반복이 유창함을 만들고 물 흐르듯이 에프엘이 흐르다니까 에프엘유가 스피드 엄청 빨라지죠. 뭘 생각할 필요가 있어, 스키. 옛날에 갑자기 생각났는데 청고 일 학년 처음 난 가자마자 처음 담임을 한 첫 번째 사람인데 갔는데 일 학년 오 반 담임이었어. 근데 에버랜드 간 거야? 봄 소풍인가 가을 소풍인가?
에버랜드 갔는데 애들 막 그 뭐 입장료 하는 돈 걷는 거 막 이렇게 뭐 하고 있는데 문돌이라 그게 어려운 거야. 뭐 좀 복잡했어 약간. 그래서 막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옆에 수학쌤이 <laughs> 옆에 오더니만 우리가 들어가야 빨리 들어가니까 오더니만 아니 이거 투투투투 다 맞네 뭐 이러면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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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등 떠미는 거야. 아 들어가면 돼 문 선생 이러면서. 그래서 기분 되게 나빴었거든. 난 애들 앞에서 나를 무시하는 걸 누가 좋아해. 그 선생님 수학생이니까 툭툭 되는 거 아니야. 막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분은 굉장히 fluency하고 스피디하고 스킬이 이걸 뭘 생각해. 어, 두 자릿수를 막 삼을 곱하는데 툭툭툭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나는 생각해야 돼. 나는 솔직히 그때 젊었을 때도 그렇지만 지금도 그렇고 그분은 툭툭 하면 맞네 뭐 이러면서 들어가 들어가면서 등 떠밀더라고. 그래서 어 예 이러면서 들어갔는데 기분 나빠서 같이 밥 안 먹었어. 어, 난 되게 뒤끝 장렬이라 어, 난꽁 해가지고 지금까지 기억하잖아. 예. 갑시다. 야, 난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잘해주고 나한테 잘 안 해주는 사람은 잘 안 해줘. 넌 심어진 거야 이제 슬슬. 뭐 저런 게 다 있지? 비웃어? 어른이 돼가지고 어른이 있어. 가자. 어쨌든 단순하게 반복하는 것이 유창하게 되죠. 그러나 나쁜 거 시작하는 거네. 이거 좋은 거잖아. 좋은 건데 B가 좋은 건데 군, 반, but 나왔으니까 이다음부터 뭐야? bad 나와야지. B가 bad라는 게 나와야 정상 아니야. 그러나 as a habit becomes automatic. 그 A가 A 된 거 아니야. 습관이 자동화된 건데 우린 다 A로 봤단 말이야. You become less sensitive. 덜 민감해. 너를 툭 쳐도 아무 느낌이 없어. 아 들어가 들어가 이러면서 등 떠미는데 아 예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지 못했겠지 내가. 뭔가 독하니까 사람이 여기까지 온 거야 얘들아. 살짝 독해야지 사람이. 에 예 그렇게 천고에 있었겠지 계속. 영어 쪽으로 나를 건드릴 사람이 없는데 다른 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되게 정치를 해요 막. 청구만 그런 거 아니다 얘들아. 아, 난 정치하는 거 싫어하거든. 정치 하지도 못하고 하는 거 싫어해. 영어만 잘하는데 그거 가지고는 아니 내가 좀 열심히 하니까 애들 가르치는 거 열심히 하고 막 하니까 교장 되려고 저러나 이러면서 막 그 뭐라 그래 딴지 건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아 나가서 그냥 애들 가르치는 것만 하자. 예, 그렇게 된 겁니다. 어쨌든 덜 민감하다는 건 네가 각성 상태가 아니라는 건 나쁜 거야. To feedback에 누가 얘기를 해줘도 아, 나 알아 이러고 있으면은 너한테 각성이 안 되는 거라고. 이런 상태에다 나오면서 다시 가서 A로 가서 you fall into mindless repetition. 아무 생각이 없네. 그러니까 however 때문에 순서가 B가 먼저 와야 돼요. 이 앞엔 좋은 거 나와야 되고 나쁜 거 시작, 나쁜 거 또 시작. 해석은 네가 하면 돼. 된 거 같니? 누구야? 힘이나.
네.
찾아봐. 찾아내. 집에 가서 다시 봐.
네.
똑같은 문제가 나왔을 때 네가 맞출 수 있는지 상상해봐. 사십 번 가자. 세 개는 해야지 그래도.
아, 왜 저런 거 쉬운 거를 질문하고 그래? 너 red 하라고 못 찾잖아. 같이 크자니까. 야. 자, 얘는 선택지를 보고 선택지 다음에 선택지를 빈칸에 대입합니다. 동영상 다 봤겠지? 티에스에스 동영상. 그 다음에 두중미향을 쓰는데요. 이게 옛날에 내가 얘기할 때는 미과식을 봐라. 보통 여기에 A나 B 중에 하나의 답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요즘은 양괄식을 보라고 합니다. 양괄식을 보면 거의 두 개의 답이 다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마지막과 처음을 읽어봐라. 아, 세태가 바뀌니까 흐름이 바뀌니까 거기 따라가야지. 내려갑니다. 여기는 뭘 보라는 겁니까? 야, varying 두 개에 limiting 두 개잖아? 얘는 답이 안 돼. barrier 두 개에 shortcut 두 개잖아요? 얘는 답이 안 돼. 삼 번은 오 번은 뺀. 답이 될 만한 게 일, 이, 사 번 중에 첫 번째 걸 집어 넣으면서 답을 선택해야 되는데 너무 공교롭게도 희한하게 돼요. 이렇게 설명할 때마다 답이 일 번이 많아요. 이거를 내가 너한테 힘주어 얘기하고 싶은 생각 네가 빼서 써. 일 번이 답인 경우가 의외로 좀 된다. 뭐 이렇게 써놔. 본능적으로 이거 보면 일 번을 집어넣는 경우가 많은데 대입시키려고 했는데 말이 돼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답이 일 번이에요. 공교롭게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게 무슨 통계로 한 건 아닌데 느낌상 일 번이 답이 많았어요. 갑시다. 다양하게 하는 거 장벽이고 뭐 이러네요. 얘는 다양하게 하지 않게 한다는 얘기겠죠. limiting이 제한한다는 거. 그리고 장벽이 있거나 shortcut은 이거는 못 가게 하는 거, 얘는 빨리 가게 하는 거네요. 얘네들은 오피잖아요. 얘네들은 오피라고요. OP. 그러니까 다양하냐 그렇지 않냐, 막냐 빨리 가냐 이 얘기란 말이야. 가자. 대입하면서 가는 거야 일 번을. Relying on rich natural resources without varying economic activities 넣고 설명해 해서 그래. 이거를 이비에스 선생님은 이렇게 하던데 경제적인 활동을 A 하는 거 없이 이러는데 그러면 너한테 괴로운 거야. 일 번을 집어넣고 하라고. 경제적인 활동을 다양하게 하는 거 없이 자연적인 풍부한 자연적인 이런 원, 뭐, 저기요, 자연 그 저기 뭐야 resources들을 에 의존하는 것은 이 economic 성장에 있어서 장애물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천연자원을 경제적인 활동을 다양하게 하지 않고 하면은, 천연자원을 활용하면은 경제활동 다양하게 하지 않으면서 천연자원을 막 쓰잖아. 그럼 경제성장에 방해가 된다고. 또 다른 건 그 다양한 거를 하지 않고 천연자원을 막 쓰는 걸 의존하잖아. 그럼 뭐야? 경제성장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이거는 다 보면 다 이거 이거 읽으면 답 안 나오니 이거? 막말로? 야, 네가 상식이 부족해서 그런데 나는 이게 답이 일 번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니네가 알고 있는 우루과이니 아르헨티나 이게 산유국인데 거기 망해가요. 니네 아니 그거? 자연 이 자연 천연자원인 석유에만 의존해가지고 경제 다각화를 하지 않으니까 경제 성장이 안 돼서 망해간다고. 거기 지금 어디냐? 저기 베네수엘라 거기도 그렇잖아. 산유국인데 일억 원이 일억 원 가지고 우리나라가 만약에 베네수엘라다 일억 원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뭐냐? 빵 한 조각을 못 사요. 빵 사려면 얼마 있어야 돼? 이십칠억 원 있어야 되는 거야. 이십칠억 원이. 어마어마한 인플레이션이란 말이야. 뭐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석유가 나는데 경제활동 아무것도 안 하고 석유만 팔아가지고 먹고 살자 이러니까 석유값이 변동됨에 따라서 나라가 거의 그렇게 되는 모양이라고요. 니네 알아? 사우디아라비아가 사우디아라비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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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만 왕자인가 있잖아요. 왜? 그 쌀, 알 살만 왕자인가 그 왕자가 똑똑한 게 석유만 가지고는 계속 갈 수 없다. 상식으로 알아도 내 잘난 척 하려는 게 아니라 알아도 막 석유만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투자를 받아 돈도 많으면서 투자 받아가지고 거기다 건물 짓고 뭐하고 무슨 무슨 뭐 메가시티인가 만든다며. 그러면서 공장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막 만들어가지고 해외 자본 끌어들여가지고 석유 이외에 다각화를 하겠다는 거예요. 선생님, 저희는 이 문제를 맞추는 기술을 배우고 싶지 선생님 상식을 알고 싶은, 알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 상식이 많으면 그렇게 된다고요. 전에 한번 그런 게 있었어요. 공룡 뼈를 보고서 어떻게 몇백만 년 전인지 그걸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처음에 지문에 나왔어요. 그, 이 글의 요지는. 밑에 답이 뭔 줄 알아? 방사선 탄, 탄 뭐 이런 연대 측정법 이거 가지고 우리는 연대를 측정할 수 있다. 그게 답이었어. 한글로 돼 있었어. 상식으로 풀어요, 그거. 상식도 있어야 돼. 그걸 background knowledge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집중해. 우리 잠깐 아셨구나. 빨리 하고 시작. 요거만 하고 시작. 갑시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 가본다고요. 마지막에 처음 갈 거면 처음부터 갑시다. 마지막에 처음이면 그잖아. 여기 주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처음하고 마지막 가는 거. 마지막하고 처음 가니 처음하고 마지막 가자 이거죠. 이게 마지막 보면은 너무 어려운 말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전혀 감을 못 잡는 경우가 있으니 처음에 그 틀은 만들어 줄 거 아니야. Some natural resource rich developing countries 아까 나왔어. 빈칸 박스에 tend to create an excessive dependence. 이게 뭐야? 그러니까 relying on 아니야. 예, 의존하는 거예요. 너무 초과적으로 의존한대요. 얘네들은 얘들아 excessive 나오면 얘 뭐냐? good이야, bad야? 능률에 써있어 마 bad라고. 너무하네 진짜. 초과적인 의존이에요. 초과적인 의존을 어디다가 한다고? Their natural resources에 하는 경우가 있는데 which generates a lower productive diversification 해가지고 다양성 아니야? 다양성이 diver 나오는데 여기 뭐야? 이게 varying 아니야, varying. 어디 있어? 이게 다양성 같은 것들을 예, 그 덜 생산적인 다양성 같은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거야. Lower rate of growth. 아니 나, 다 낮대는데요, 뭐. 성장이 낮대잖아요. 그럼 뭐야? 여기가 막는단 말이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 나와버리네, 이거. 너무 의존하니까 생산성, 다양성도 낮고 그래서 생산성, 경제 성장도 낮대요. 이건 속도도 되고 비율도 돼요. rate는 제발 속도로 알아줘. 이러려고 능률책을 펼쳐놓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동영상이.